같은 학교에 다니는 의대생 민우와 음대생 다해. 다해의 수첩을 주운 민우.
웬일이냐, 피리 부는 소녀.
다해에게 첫눈에 반한 민우는 같은 학교 형인 현태를 찾아가 고민 상담을 하게 되고
상의? 기악과 이 학년 정다혜라. 근사한데. 민우야, 너 혹시 그 아가씨 사랑하는 거 아니냐? 에? 사랑! <laughs>
다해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첫사랑을 축하한다, 피리 부는 소년. 자, <clears throat> 사랑하는 사람을 너무 높이 보면 비극이 오는 법이야. 자, 이젠 가서 벨을 눌러. 나 먼저 간다.
어, 형!
얼마 뒤 다해가 집으로 돌아오고
정다혜 씨죠? 며칠 전에 자전거에 부딪혔었죠? 그때 수첩을 떨어뜨리고 갔어요. 너무 늦게 돌려드려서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며칠 뒤 민우와 데이트하기로 했지만 그가 나타나지 않고
왜 이러세요?
정다혜 씨 맞죠?
누구세요?
저로 말하자면 경영학과 삼 학년 박현태 올시다. 다혜 씨하고는 같은 대학이죠. 아마 제가 선배일걸요? 다혜 씨는 오늘 바람을 맞으셨군요. 그것도 첫 데이트 약속에서. 한민우라고 아시죠? 애순이 의대생. 그 녀석 지금 다리가 부러져서 다혜 씨 앞에 못 나왔죠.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아마도 다혜 씨 민우를 사랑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디 있어요, 그분?
바람 맞춘 죄인이 도착했시다.
현태의 말과는 다르게 멀쩡해 보이는 민우.
어, 서로들 인사하시지.
다치신 거 아니에요?
아, 누구, 누가요?
해, 보아하니 한민우가 정다혜를 짝사랑하는 모양인데 이 녀석은 다혜 씨가 선녀인 줄 알거든요. 선녀인지 천사인지 잘 조사해봐. 그럼 난 사라진다. 응?
민우는 아픈 아버지 병간호로 인해 데이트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아시죠? 다혜 씨가 아버지 면도 좀 해드리랬어요. 병원에 계실수록 깨끗하게 해야 된대요. 저도 이젠 여자친구가 생...
수고가 많구나. 밖에 좀 나가봐라. 형이 차에서 기다린다. 할 이야기가 있대. 아, 뭐라니. 어서 나가봐.
민우를 차갑게 대하는 어머니.
아버님 가까이 오세요. 시간이 없어요.
난 오늘 밤 미국으로 떠난다. 이건 여행이 아니라 도망이야. 내일이면 회사가 부도난다.
아버지의 회사 부도로 형은 떠나게 되고
바로 너야. 어머니는 아직도 널 미워하셔. 이걸 잘 간직하고 있거라.
민우는 아버지의 외도로 태어났습니다.
너도 이젠 네 친어머니에 대해서 알 때가 됐다. 물론 널 낳아준 친어머니는 죽었다. 그러나 그 어머니가 고아였다는 것은 거짓이었어.
김영숙 씨라고요?
민우는 형에게 받은 쪽지로 죽은 어머니의 동생을 찾아 나서고
우린 언니를 로라라고 부르거든요. 목이나 축이면서 기다려요.
그때 엄청난 포스를 내뿜으며 한 여자가 들어오고
내가 김영숙인데 어떻게 내 이름을 알고 있지? 그건 아주 오래전에 불리던 이름인데.
김향숙 씨를 아시죠?
누구? 김향숙이라고 그랬어? 분명히? 믿을 수가 없군. 이십 년 전에 죽은 언니 이름을 다 듣고.
어머니의 동생입니다.
중요한 일입니다. 김향숙 씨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우린 고아원에서 자랐지. 먹고 살기도 바쁜 세상에 뭘 좀 해볼 나이가 됐다 했는데 바다에 뛰어들어 자살했어. 주제를 모르고 유부남과 배가 맞았거든. 그 덕에 나까지 오늘날 이 신세고. 근데 그건 왜?
그분은 뭘 하던 분이었죠?
<laughs> 나 참. 아니 기지촌에서 양기 상대로 뭘 했겠어? 도대체 향숙인지 뭔지 그 왼수는 왜 찾는 거야? 가만, 혹시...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색하게 발길을 돌리는 민우.
어렸을 때 형이 날 하루 종일 지하실 광에 가둔 적이 있어요. 울다 지쳐 잠이 들었어요. 그땐 내가 왜 형이나 어머니한테 미움을 받아야 했는지 이젠 알 것 같아.
갑자기 병실에 아버지에게 원한을 가진 사람이 찾아오고
오, 한영욱 이놈! 오늘에야 널 만났다. 이 도둑놈!
안 됩니다.
너 때문에 난 망했어.
제발 이러지 마세요.
망했다고. 어, 아들놈은 미국으로 도망을 가고 애비놈은 병원에 숨어. 너 이리 와. 너, 이 못된 놈들.
사고를 치고 도망가게 됩니다.
누나! 누가 찾아왔어? 내려와봐.
민우가 아니어서 실망하셨죠? 사고가 생겼습니다.
민우가 숨어있는 곳을 다혜에게 알려준 현태.
여길 못 찾는 줄 알았어요. 현태 씨가 이곳을 가르쳐주던데요. 왜 그렇게 봐요? 수염이 자라서 꼭 딴 사람 같아요.
다혜 씨를 다시 못 만날 줄 알았어요.
난 그 사람을 죽일 생각이었어요. 그건 사고가 아니었어요. 그 사람에 대한 분노 때문이 아니라 내 자신에 대한 혐오감 때문이었어요.
다 잘 될 거예요.
다음날 새벽 경찰이 찾아왔습니다.
한민우 씨죠?
우리가 여기 왜 왔는지 잘 알겠지.
다희 씨, 현태 형한테 꼭 좀 전해주세요. 아버지를 부탁한다고요.
얼마 뒤 구치소에서 나오는 민우를 기다리는 두 사람.
안녕하세요.
야, 고생 많았다, 피리 부는 소녀.
아, 미안해요, 현태 형. 미안해요, 다희 씨.
지금 뭐가 제일 먹고 싶니?
짜장면 곱빼기.
응, 좋아, 그 정도는 내가 당장 사줄게. 가자.
<laughs> 아, 형. 그보다 먼저 아버지한테 가야 되겠어. 왜 그래, 형? 무슨 일이 있었어?
그 사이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집으로 가실 거예요?
가야죠. 반가워하시진 않겠지만.
제가 같이 있어 드릴게요.
아니요. 바로 연락할게요. 들어가요, 그만.
민우 씨! 지치면 안 돼요, 민우 씨. 다 잘 될 거예요. 절대 포기하지 말아요.
민우 몰래 가족들은 이사를 가버리고 술에 취해 방황하던 민우는 그 술집으로 가게 됩니다. 그 후 민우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일 년이 가깝도록 민우의 행방은 묘연했다. 어디에서도 민우의 자취는 찾을 수가 없었다. 얼마 전에 민우 가족들 소식을 알았어요. 일가족 모두 이민을 떠났더군요.
현태 씨는요, 그 민우 씨인지 겨자 씨인지 찾아다니다가요, 아르바이트 자리까지 쫓겨났다고요.
다해. 앞으로 널 다해라고 부르겠어.
더럽게 까다롭군. 이봐, 친구.
민우는 술집 사장인 이모의 밀거래 일을 도맡아 합니다.
물건이 괜찮군. 수고했다. 밥값은 해야지. 세상에 공짜는 없어. 조카라도 예외는 아니야.
이모 술집에서 사는 민우에게 지난번 봤던 은영이 찾아오고
민우 씨 문 좀 열어줘요.
<laughs> 집에 술이 다 떨어졌지 뭐예요. 술 좀 얻어갈래요.
내 이름 은영이에요. 김은영.
민우에게 마음이 있는 은영.
제니라고 부르지 말아요. 알았죠?
술은 얼마든지 테니까 그만 가보시지.
하지만 민우는 전혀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잘난 체하지 마라, 이 새끼야. 넌 날 깔보고 있어. 사람 무시하지 마. 왜? 내 곁으로 오면 이라도 없는다든? 사람 무시하지 말란 말이야. 무시하지 마!
감정이 격해진 은영이 다치게 되고
나도 잘할 수 있단 말이야.
움직이지 말아요. 아직 피가 나고 있으니까.
날 미워하지 말아요.
결국 은영의 유혹에 넘어간 민우. 한편 다혜는 연락이 끊긴 민우를 하염없이 기다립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이젠 면도도 하고 다니시네요.
아니, 면도뿐인가요? 이빨도 매일 닦고 손톱도 바싹 깎고 다니는데. 자, 보세요.
현태 씨를 만나면 난 늘 정신이 없어요.
다혜 씨를 만나면 난 늘 정신을 잃습니다. 자, 실은 내일 취직 시험을 보거든요.
벌써요?
아, 벌써라뇨?
벌써 졸업을 하시는군요. 나가요. 제가 아주 비싼 거 사드릴게요. 또 그 술집으로 가실 건가요?
아니요. 거긴 이제 발 끊었어요. 다혜 씨, 잠깐. 음.
취업 기원의 핑계로 다혜에게 뽀뽀한 현태.
<laughs> 이젠 시험에 철석 붙을 겁니다. <laughs>
<laughs> 시험 잘 보세요.
네.
잠깐.
얼마 뒤 밀거래 현장에서 문제가 생기고
새끼들, 우릴 속였어. 새끼. 이씨.
상대방의 허벅지를 칼로 찔렀습니다. 얼마 뒤 다혜 앞에 나타난 민우.
어떻게 된 거예요?
다혜 씨를 만나러 왔죠.
믿어지지가 않아요. 도대체 어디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둘만의 로맨틱한 시간을 보냅니다.
갑자기 또 어디론가 사라져버릴 것만 같아요.
아무데도 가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다혜 씨 곁에 있잖아요. 앞으로 십 년 후엔 우린 또 어떻게 변해 있을까? 아주 유명한 첼리스트가 되세요.
민우 씨는 변하지 않았어요. 옛날 그대로의 피리 부는 소년인걸요. 이제 아무데도 보내지 않을 거예요. 절대로.
다혜가 잠든 사이 호텔방을 나갑니다.
언제죠 그게?
벌써 반년이 넘었어.
민우 이모의 술집을 찾아간 현태.
허벅지를 쑤셔 불고기감을 만들었지. 죽진 않았어. 반병신이 됐지.
지금 찾아봐야 어차피 쫓기는 신세야. 그렇게 아끼는 친구를 왜 이제야 찾아오셨나? 찾을 수가 없었다 그건가? 걘 내게 돌아와. 그 일을 보여줄까? 누가 제니 좀 데리고 와.
지금요? 언니, 제니 왔어요.
어서 오너라. 네 서방님 친구분이시란다. 인사 올려라.
만삭처럼 보이는 은영.
안녕하세요. 민우 씨, 내가 애기 가진 거 알면 또 도망갈 거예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애기 가졌단 말 하지 마세요. 꼭요.
호텔방에서 사라진 뒤 아마도 민우는 자수를 하고 교도소에 갔었던 것 같습니다. 다혜에게 줄 목걸이를 사는 민우. 다혜를 찾아갔지만 이사가고 없습니다.
누구세요? 밖에 누구 왔어요?
은영이를 찾아갔습니다.
언제 왔어요?
지금.
어서 들어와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 머리?
미안해. 이거 은영이 선물이야.
다혜에게 주려고 했던 목걸이를 은영이에게 줍니다.
믿어지지 않아요. 민우 씨가 나한테 선물을. 나도 민우 씨한테 선물이 있어요. 놀라면 안 돼요. 민우 씨 아이를 낳았어요. 아들이에요. 미안해요. 내 맘대로 애를 낳아서요. 화 안 내죠? 난 민우 씨가 없어진 다음에야 애기 가진 걸 알았어요. 한번 안아봐요. 얼마나 튼튼한지 몰라요.
많이 늦었죠?
지금 퇴근하세요?
마감이 며칠 안 남았거든요. 인터뷰 기사 하나가 늦어져서 종일 정신이 없었어요.
잡지사 일이 재미있으신 모양이군요.
가끔 첼로를 계속 하고 싶기도 해요. <laughs> 하지만 지금도 좋아요. 현태 씨 친구분들이 많아서 다들 잘해주시거든요. 참, 저 오늘 월급 탔어요. 제가 저녁 살게요. 나가요, 우리.
잠깐 앉으시죠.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난번 기지촌을 다녀와서 제가 숨긴 게 하나 있었습니다. 민우에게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 여잔 애를 베고 있었고요. 아이가 돌을 지났을 겁니다.
민우에 대한 미련을 단념시키려는 듯 다혜에게 털어놓는 현태.
이번 일요일 민우를 만나러 갑니다. 저 기억하시겠어요? 오래전에 민우를 만나러 왔던 친구.
아, 안녕하세요.
얘가 민우의 아인가요?
<laughs> 네, 아들이에요. 벌써 돌이 지났어요.
어,
그런데 같이 오신 분은요?
아, 저, 제 친구입니다. 민우의 옛 친구였기도 하고요. 어딜 갔나요?
마을 끝 저수지에 갔어요. 날씨도 추운데 고기를 잡겠다고.
나다, 피리 부는 소년. 내 얼굴도 잊은 건 아니겠지?
어떻게?
내가 보고 싶어서 찾아왔지. 이젠 애 아빠 티가 나는구나. 길에서 만났으면 몰라보고 지나갔겠다. 다혜 씨하고 같이 왔어.
내가 어떻게 다혜 씨?
만나봐. 한 번은 만나봐야 되지 않겠니?
안녕하세요.
어색한 두 사람입니다.
곧 졸업을 하신대죠? 축하합니다.
유명한 첼리스트가 되질 못할 거예요. 조그만 음악 잡지사에서 일할 거예요. 현태 씨가 주선해 주었어요. 행복하시죠? 아기가 민우 씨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할 말이 참 많았었는데.
이제 그만 좀 마셔요. 애가 아주 술 냄새에 쩔겠어. 응? 낮에 그 여자 다혜 씨 맞죠? 다 알고 있었어요. 당신 아직도 꿈속에서 그 여자 이름 부르니까요.
다혜 씨도 숙녀가 다 됐겠지?
얼마 뒤 현태를 만나기 위해 서울에 온 민우.
이사를 갔대. 나 사실은 다혜 씨를 좀 만나고 싶어. 어디 사는지 형은 알지?
몰라. 다혜 씨 졸업식 이후엔 만나질 못했으니까.
난 다혜를 사랑해. 한 번만 먼 발치에서라도 좋아. 한 번만이라도 다혜를 만나보고 싶어. 그럼 난 모든 걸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야. 나 좀 도와줘, 형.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나 좀 도와줘.
잘 들어, 민우야. 넌 이제 지난날의 피리 부는 소년이 아니야. 내겐 너만을 기다리는 여자가 있고 아이가 있어. 난 다혜 씨가 어디 사는지조차 몰라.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죄송합니다.
세례를 받으러 성당에 온 현태.
일이 생기는 바람에. 이건 결코 일시적 기분의 말이 아닙니다. 난 아주 오래전에 다혜 씨를 처음 보던 순간부터 더 이상은 제 감정을 숨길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다혜 씨, 절 똑바로 봐요.
전화 주세요.
얼마 뒤 현태와 다혜의 결혼 소식을 듣고 온 민우.
다저녁 때 어딜 가요?
다녀올게.
오늘은 못 가요. 제발 그 짓 그만둬요. 그 짓 안 해도 우리 세 식구 먹고 살아요. 로란지 이몬지 그 여잔 당신 피를 말리고 말 거야.
은영의 만류에도 이모의 일을 하러 왔습니다.
안 좋다고요. 짜부들이 냄새를 맡은 것 같아요.
네 걱정이나 하라니까 이 자식아.
불길한 기운에 민우의 이모를 찾아가고
민우 씨 어디 있어요? 그게 어디 있냔 말이에요!
너 왜 이래?
어떡할까요, 형님?
가까이 오지 마! 시간을 좀 주시오! 넌 내려.
예? 형님은요?
경찰들에게 돌진합니다. 이 일로 민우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벌써 오 년 전 일이에요. 좋은 소식도 아니고 해서 선생님께 연락을 안 드렸어요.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결국 또 이렇게 되대요. 저 다음 달에 미국 가요. 괜찮은 미국 남자가 있어서 결혼해버렸어요, 작년에. 초청장이 왔는데 가야죠, 뭐. 부탁을 하나 드리려고요.
말씀하시죠.
아이를
아들을 맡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이번에 데려갈 수가 없대요.
아들이 하나 있었죠.
그앤 내가 먼저 미국에 들어가서 초청장을 보내야만 데려갈 수가 있나 봐요. 그때까지 어디 맡길 데가 있어야죠. 벌써 일곱 살이에요.
지 아빠를 닮았나 봐요. 내겐 너무 과분한 애예요.
기지촌에서 그 여자가 찾아왔어. 민우와 살던 그 여자. 민우가 죽었어.
민우의 아들입니다.
민우는 어디에 있는가? 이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우리들의 젊은 날. 저녁 노을 속으로 사라지는 굴뚝 위의 흰 연기처럼 그 젊은 날은 어디로 사라졌는가? 우리들의 피리 부는 소년. 그러나 민우는 죽은 것이 아니라 그의 어린 아들 속에서 다시 살아나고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영화 겨울 나그네였습니다.